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하였고 이 모든 이야기는 유대 온 산골에 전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 모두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아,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인물이 될까 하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손이 아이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언하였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다. 주께서 백성들을 돌보시며 구원을 베푸셨다.
하나님의 종 다윗의 집에서 우리를 구원의 뿔을 드셨다.
옛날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말씀하셨다.
우리를 원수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셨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다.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셔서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게 하셨고,
평생 동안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셨다.
아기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의 예언자로 불릴 것이다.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며 주님의 길을 준비할 것이다.
백성들에게 죄를 용서받는 구원의 지식을 줄 것이다.
우리 하나님 사랑과 자비로 인하여 떠오른 태양이 높은 곳에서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빛을 비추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아기는 자라서 심령이 <laughs> 아기는 자라서 심령이 가난해졌습니다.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난 날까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아구스도 황제가 내린 칙령에 따라 온 나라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 행한 첫 번째 호적 등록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등록하러 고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요셉도 다윗 가문의 자손이었으므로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유대 지방에 있는 다윗의 마을로 갔습니다. 이 마을은 베들레헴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습니다. 마리아는 그때 임신 중이었습니다.
이들이 베들레헴에 있는 동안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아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습니다. 그것은 여관에 이들이 들어갈 빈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근처 들판에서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갑자기 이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자 이들은 몹시 두려워하였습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보아라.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다.
오늘 다윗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의 주님이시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증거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높은 곳에선 하나님께 영광, 땅에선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려 떠나 하늘로 사라지자 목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베들레헴으로 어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합시다.
이들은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았습니다.
목자들이 확인하고 이 아이에 대하여 자기들이 들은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목자들의 말을 듣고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하였습니다.
목자들은 돌아가면서 천사들이 일러준 대로 자기들이 듣고 보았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에 아기는 할례를 받았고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습니다. 이 이름은 아기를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 예식을 치르는 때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율법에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태어나는 모든 남자아이는 하나님께 거룩한 자로 불릴 것이다.
또 마리아와 요셉은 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야 한다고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희생 제물을 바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이 사람과 함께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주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는 계시를 주셨습니다.
시므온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성전으로 왔습니다. 마침 마리아와 요셉이 율법의 규정대로 행하기 위해 어린 예수님을 성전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시므온이 아이를 팔에 안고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종을 주님의 말씀대로 평화롭게 떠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제 눈으로 주님의 구원하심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구원을 모든 백성들 앞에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는 이방 사람들에겐 계시의 빛이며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시므온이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고 매우 놀랐습니다.
시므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아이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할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표적이 될 것입니다.
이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은 칼로 쪼개듯이 아플 것입니다.
또 여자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인 안나였습니다. 안나?
<laughs>
그녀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결혼하고 7년 동안을 남편과 살았는데
그 후로 과부가 되어 84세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과 기도를 하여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가 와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이 아이 이 아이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아이는 주님의 율법에 따라 모든 일을 다 마치고 갈릴리에 있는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는 점점 자라고 튼튼해졌으며 지혜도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이와 함께하였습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수님의 부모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12살이 되었을 때에도 유월절 관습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유월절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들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단지 그들은 예수님이 일행들 속에 있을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 정도 길을 간 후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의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자 예수님을 찾으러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습니다.
3일 뒤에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율법학자들 사이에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면서 계셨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슬기와 대답에 놀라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도 그를 보고는 매우 놀랐습니다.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들아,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걱정하며 너를 찾아다녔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순종하였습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더욱 자랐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다스린 지 15년째 되던 해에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이 되었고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이었습니다. 또한 헤롯의 동생 빌립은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이었고 루사니아는 아빌레네의 분봉왕이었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의 <coughs> 아들 요한에게 내렸습니다.
그는 요단강가의 모든 지역으로 다니면서 죄를 용서받게 하려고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의 책에 기록된 대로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의 소리가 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질 것이고 모든 산과 언덕이 낮아질 것이다. 굽은 길은 곧게 펴질 것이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온 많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라고 경고해 주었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아버지이다 라고 말하지 마라. 내가 말한다. 하나님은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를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든 나무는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멘.